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십일 년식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YF소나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이 차량 리어 패널 교환 작업으로 인해 유사고로 분류가 된 차량입니다. 하지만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된 유사고 차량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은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고 좋은 구매까지 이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하부 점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볼게요. 네, YF소나타 하부 뒤쪽입니다. 지금 이 차량 리어 패널이 어떻게 교환 작업이 되어 있는지 카메라에 담아 드릴게요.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그 부분 그대로 이렇게 잘 작업이 됐다는 확인이 되는데요. 원래 이 부분에 이렇게 실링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이제 깨끗하게 제거가 되고 깔끔한 상태로 수리가 잘 됐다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지금 경미한 추돌사고라는 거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수리 잘 되었습니다. 보시면 엔드 소음기도 약간의 겉면에 부식은 진행이 되어 있는데 지금 안쪽까지 터진 상태는 아니에요. 제가 이 차량 시운전을 하고 돌아왔을 때도 하부 소음 같은 거 전혀 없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관장치 쪽도 겉면에 부식만 진행되어 있는 상태로 어, 굉장히 상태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tread를 점검을 해드릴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데요. 차량 육 점 삼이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실게요. 이렇게 바디 프레임 쪽도 지금 부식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상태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부분 엔진 오일 팬 쪽 지금 사이사이 보이시죠? 미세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미션 쪽도 카메라에 보이는 그대로 누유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하부 컨디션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식 상태들도 점검해 드릴게요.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지금 보시다시피 분리수출이 없는 상태입니다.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tie rod end랑 노안 볼 조인트, 또 활대 링크까지 균열이나 찢어짐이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예요. 그리고 운전석 쪽도 볼게요. 지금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손상 없고 tie rod end랑 노안 볼 조인트, 활대 링크까지 부식 상태 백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앞 타이어 tread는 사 점 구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좌우측 편마모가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까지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엔진룸 관리 상태는 청소가 잘 되어 있는 편으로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오일 테스터기를 통해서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왔네요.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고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 체크가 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윗부분 플러그 쪽이나 인젝터 쪽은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요 안쪽 카메라 한번 잡아주세요. 그 안쪽에 살짝에 비치는 부분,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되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경미합니다. 뚝뚝 떨어지는 상태가 아니라서 당장 수리하실 필요 전혀 없으십니다. 그리고 엔진 관리 상태도 한번 봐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카본 누적도 없이 엔진 관리 상태에 아주 우수한 차량이에요. 이 차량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보시면 냉각수도 아주 적당량이 잘 들어가 있고 워셔액도 충분히 들어가 있네요. 브레이크 오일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음, 어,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깨끗한 수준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구입하시면 당장 소모품 비용이 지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전문가용 진단기로 점검해 드릴게요. 점검에 앞서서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확인하시겠습니다. 십일만 팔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특이사항이나 경고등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부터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확인되지 않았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와 부조 여부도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구백십 중반에서 구백이십 후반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일정하게 흘러가는 거 확인이 되실 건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 우수하고 부조가 없는 거 확인하셨고요. 미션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미션 역시 고장 코드 없는 차량이에요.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다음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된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브이디씨, 그리고 일열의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실내 전다, 전반적인 컨디션은 지금 좋고요. 지금 가죽 컨디션도 보시면 약간의 생활주름 이외에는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됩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체적인 상태를 카메라에 담아 드릴게요.
네, 마지막 순서로 이 차량 외관 점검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본네트 쪽이나 범퍼 쪽에 특별히 눈에 띄는 손상이 전혀 없는 상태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도 보시면 눈에 띄는 문콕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뒤쪽 휠까지 양쪽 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 후면부도 확인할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요. 범퍼까지 눈에 띄는 이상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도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쪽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 네, 휠 컨디션 네 짝 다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와이에프 소나타 저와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이지만 지금 보셨다시피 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이 차량 제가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어, 이 차량 구입이나 문의사항 있으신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환불약관 참고하셔서 아래 실차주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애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와이에프 소나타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Invincible.